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유튜버 놀던청년입니다. 오늘은 가정용 와이파이 공유기를 하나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저처럼 공유기가 있는 방에서는 잘 터지는데 벽 하나를 두고 연결이 안 되거나 끊기는 등 말 그대로 음영지역이 생기는 분들이라면 반가워할 만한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. 이 제품은 가정뿐만 아니라 조금 넓은 매장에서 사용해도 괜찮겠더라고요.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의 이름은 GiGA WiFi Premium 일 점 칠과 얼마 전 출시한 기가 지니 버디와는 다른 GiGA WiFi Buddy입니다. GiGA WiFi Premium 일 점 칠은 이름에 표시되어 있다시피 최대 일 점 칠 기가바이트의 무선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고요. 여기에 GiGA WiFi Buddy를 연결하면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음영지역 없이 집안 어디에서나 안정적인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인데요. 다만 최대 일 점 칠 기가바이트라고 말씀드렸지만 사용하고 있는 인터넷 상품과 노트북, 스마트폰 등 전자기기에서 지원하는 속도에 따라 측정값이 다를 수 있고요. 음영지역의 경우에도 일정 범위가 넘어가면 커버가 안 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GiGA WiFi Premium 일 점 칠을 모뎀과 연결하고 음영지역과 공유기가 있는 중간 지점에 GiGA WiFi Buddy를 연결합니다. 이때 GiGA WiFi Buddy에는 랜선이 연결되어 있지 않아도 상관없지만 전원은 연결돼야겠죠. 이제 GiGA WiFi Premium 일 점 칠 옆에 있는 무선 자동 설정 버튼을 세 번 누르고 GiGA WiFi Buddy에 있는 무선 자동 설정을 한 번 누르면 기가 와이파이에 있는 와이파이 엘이디가 이 분간 깜빡이고 다시 메쉬 엘이디가 사십 초간 깜빡인 후 켜지게 되는데요. 매뉴얼에 나와 있는 이런 복잡한 과정은 기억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GiGA WiFi Premium 일 점 칠 옆에 있는 버튼을 세 번 누르고 GiGA WiFi Buddy에 있는 버튼을 한 번 누른 다음에 십 분 정도 기다려주세요. 연결이 정상적으로 됐다면 스마트폰 와이파이에 GiGA WiFi Premium 일 점 칠과 같은 이름의 메쉬라고 되어 있는 와이파이가 보이는데요. 비밀번호는 GiGA WiFi Premium 일 점 칠과 똑같으니 이걸 넣으시면 됩니다. 이제 속도를 측정해 볼 텐데요. 먼저 기본적으로 가장 속도가 빠른 파이브지를 체크해 봤습니다. 역시 무척이나 빠른 속도를 보여주는데요. 다만 와이파이 파이브지는 벽 하나만 넘어가도 속도가 떨어지거나 연결성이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이 점 사 지를 이용하실 거예요. 이번에는 이 점 사 지의 속도를 체크해 보겠습니다. 이 정도면 나름 괜찮다고 생각되는데요. 마지막으로 GiGA WiFi Buddy로 확장한 메쉬 속도인데요. 속도가 와이파이 파이브지 반 정도 나오니까 굉장히 빠른 속도라고 할 수 있죠. 타사 증폭기 같은 경우는 이 점 사 지로 연결했을 때 한 사십 메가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요. 물론 제가 모든 회사의 증폭기를 사용하지 않았고 예전에 측정한 결과값을 말씀드린 거지만 확실히 케이티 인터넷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두 가지 장비를 활용해서 속도나 음영지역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추가로 인터넷과 기본 와이파이 그리고 기가 와이파이 버디를 기본으로 제공하는 패키지 요금제를 말씀드리면 기가와이 인터넷 최대 오백 메가 하고요. 기가와이 인터넷 최대 일 기가, 마지막으로 기가와이 인터넷 최대 이 점 오 기가가 있는데요. 비용에 대한 부분은 고객센터나 더보기란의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기가 와이파이 버디 출시 프로모션으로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서비스 가입 접수 시 기가 와이파이 버디 월 임대료를 해지 시까지 면제해준다고 하니까요. 이 부분도 놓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